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. 아브라함 그는 믿음으로 인도했다. 그 이삭을 시험하게 되어졌을 때, 그리고 그 독자를 바쳤을 때 그는 그 약속을 받아들이게 되어졌다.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라고 하나님이 명했을 때 아브라함 믿음으로 이삭을 인도했습니다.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. 요, 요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, 어, 그냥 맹목적으로 믿은 게 아니에요. 하나님 말씀을 믿은 거예요. 나중에 설명이 돼요. 아브라함이 이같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 하늘의 별과, 요, 요것이거든요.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기를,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기를 이삭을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. 하나님이 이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해준 거예요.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요, 이 약속을 믿은 거예요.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죠. 그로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이삭을 죽일 수 없으며, 만약 번제로 드린다 해도, 아, 야곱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다 해도 하나님의, 하나님은 아, 그를 살릴 것, 그를 살릴 그것을, 그가 살릴 그것을, 예, 좀 복잡하네. 그가 그가 살릴 그것을 믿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 이삭을 살렸다고, 살릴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믿었던 거죠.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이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이 명한 대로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. 십팔 절. 그는 그를 향하여 말하게 되어졌다. 왜냐하면 이삭에 의하여 불려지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. 그는 너의 씨이다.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향하여 말하게 되어졌습니다. 이삭이 너의 씨로 불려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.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. 이 약속을 붙들었습니다.
하나님은 기쁘신 뜻을 따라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그 구원의 그 역사를 약속대로 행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삭의 이름이 기쁨인 것과 같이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이는 내 아들이며 내 기쁨이라고 말씀하신 내용은 동일한 아버지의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